한 주간의 묵상. 당신은 성령 충만하기를 늘 사모하십니까? 왜 성령으로 충만해야 합니까? 물세례만으로는 구원의 은총에 감사할 줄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오직 성령 충만 받을 때만이 예수님을 우리의 구원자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성령으로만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권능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온 세상에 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은 어느 때 역사하시는가? 회개할 때입니다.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사도행전 2장 38절 말씀처럼 성령은 전혀 기도에 힘쓸 때 강하게 역사하시며 말씀을 묵상할 때 말씀을 통해 역사하시며 성령님은 찬송 중에 거하셔서 우리의 찬송을 기뻐 받으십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 안에 내주하셔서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를 가든지 우리를 선하게 인도하십니다. 그러므로 항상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의 인도를 받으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우리에게 꿈과 비전을 주셔서 그 비전을 품고 기도할 때 반드시 이루어지는 경험을 하게 하십니다. 성령님은 인격적인 하나님이시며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전능자이십니다. 그러므로 성령 충만하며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는 행복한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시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아멘. 행복한 명언. 내 인생의 황혼이 되면 그때 사람들을 진정으로 사랑했노라 말할 수 있도록 나는 지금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리라.
내 인생의 항온이 되면 그때 나는 열심히 살았노라 말할 수 있도록 나는 지금 최선을 다해 살아야겠다. 내 인생의 항온이 되면 그때 내 삶이 아름다웠다고 말할 수 있도록 지금 내 삶의 날들을 기쁨과 아름다움으로 가꾸어야겠다. 내 인생의 항온이 되면 자녀에게 부끄럽지 않기 위해 길이신 주님의 뒤를 잘 따라가야겠다. 내 인생의 항온이 되면 내 마음밭에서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었노라 대답하기 위해 나는 지금 내 마음밭에 말씀의 씨를 뿌리고 찬양으로 걸음주고 기도로 아름답게 가꾸어야겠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 말씀. 아멘.